안녕하세요. 어디나지원단 강사 조현호입니다. 여러분께서 휴대폰을 새로 사셨다가 카카오톡 대화 내용이 모두 날아가 버린 적이 없으셨습니까? 카카오톡 내용을 새 스마트폰으로 쉽게 옮겨오는 방법을 여러분께 오늘 알려드리겠습니다. 백업하는 방법이 세 가지가 있는데요. 대화 내용만 백업하는 방법과 사진, 영상까지 백업하는 방법, 오픈 채팅방의 대화 내용까지 백업하는 방법이 있는데, 오늘은 대화 내용만 백업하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여러분 자주 사용하시는 이 카카오톡 아이콘을 터치를 합니다. 그러면은 이와 같이 이 초기 화면이 나오는데요. 이거 뭐야? 내가 사용하는 모양하고 다르지 않나라고 놀라실 분이 있는데 괜찮습니다. 첫 화면은 통상 대화 내용의 목록이 나오는데 지금 우측 하단에 점 3개를 누르시면은 이와 같은 모양이 나오고요. 그리고 우측 상단에 있는 톱니바퀴 모양 설정이라고 하는데 이것을 터치를 하게 되면은 이와 같이 여러 기능들이 보여지는데 중간쯤에 보여지는 채팅이 보이시죠? 이것을 선택을 하고 나면은 다음 화면에서 맨 위에 대화 백업이 보여집니다. 이것을 터치를 하게 되면은 드디어 백업이 시작이 되는데요. 여기서 잠깐 중요한 거 한 가지 말씀을 드리고 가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카카오톡을 사용을 하시면서도 아이디도 없고 비밀번호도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이디는 없어도 사용하면 불편함이 없지만은 비밀번호는 최초에 분명히 사용을 했을 텐데 오랫동안 사용하지 않아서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 부분은 별도의 시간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백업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대화 내용 백업을 터치를 하게 되면은 이 화면 중에서 맨 왼쪽에 보이시죠? 비밀번호를 넣으라고 나옵니다. 이 비밀번호는 순수 백업과 복원을 위한 것이기 때문에 아주 쉬운 것, 1, 2, 3, 4, 0, 0, 0과 같이 이렇게 네 자리 숫자만 간단한 것으로 넣으셔서 백업을 진행하시는데요. 중간 화면처럼 백업할 내용을 잠깐 보여주고 우측에 이렇게 백업하기, 대화 백업을 터치를 하면은 진행이 되고요. 하단에 몇 퍼센트 진행률이 보여집니다. 이렇게 되면은 한 몇 초 정도만 기다리시면은 백업이 완전히 끝나는데요. 백업이 끝나면은 14일 이내에 복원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데, 이것은 14일이 지나면 어떡하나 염려가 되시는데 14일이 지나면은 다시 백업을 받으시면 되고요. 혹시 비밀번호를 잊어버리셔도 다시 백업을 하시면은 되겠습니다. 이 종전에 사용하시던 스마트폰은 백업된 것은 잠시 옆에다 두고 여기서 유심카드만 빼서 새 스마트폰에 넣으시고 난 뒤에 플레이스토어에서 카카오톡을 치시면은 이와 같이 카카오톡 모양이 보여지는데 이것을 파란 바탕에 설치를 누르시면은 설치가 시작이 되는데 여러분의 휴대번호를 넣으라고 합니다. 넣으시면은 인증번호가 들어오고 확인을 누르시면은 설치가 자동으로 끝이 나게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친절하게도 화면에 복원할 데이터가 있습니다라는 메시지가 보여지는데요. 복원하기를 반드시 선택을 해야 되는데 이것을 선택하지 않고 진행을 하게 되면은 그동안에 복원했던 내용이나 기존에 사용하던 이 스마트폰에서의 카카오톡은 영원히 영원히 사용을 하지 못하게 됩니다. 복원하기를 선택을 하시면은 백업 시에 사용했던 그 비밀번호를 다시 입력을 하면 됩니다. 아까 우리 1234, 뭐 000 이렇게 넣으셨죠. 이렇게 넣으시면은 또 몇 초 정도만 기다리시면은 복원이 완전히 끝이 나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복원이 끝나면은 복원 완료라는 메시지가 나오고 바로 밑에 대화 시작하기가 나오는데 이것을 터치를 하시게 되면은 종전의 스마트폰과 똑같은 조건, 똑같은 모양으로 새 스마트폰에서 카카오톡을 그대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한 가지 좀 아쉬운 점을 말씀을 드리면은 이 카카오톡은 한 개의 번호에 하나의 카카오톡만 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종전에 사용하던 이 스마트폰에서는 카카오톡을 더 이상 사용할 수가 없겠습니다. 혹시 카카오톡 아이콘을 누르시면은 이게 보여지는데 실제로 눌러보면 이미 다른 폰에서 사용을 하고 있다 해서 더 이상 사용을 할 수가 없게 됩니다. 오늘은 백업과 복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앞으로 카카오톡을 계속 사용함에 있어서 더 궁금하시거나 더 많은 기능을 배우시길 원하시면은 아시죠? 어디나 지원단으로 문의해 주세요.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